임영웅의 새로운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JTBC에서는 유명 연예인들이 대거 출연하는 숨바꼭질 가수 방송 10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 기념 파티에 등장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혼자 나타나지 않고 아주 예쁜 여자와 함께 다닌다. 이는 임영웅이 톱 6 멤버들 대신 이 여성과 함께 출연하게 된 이유에 대해 네티즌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날 기념 파티를 이끈 MC 전현무도 자신이 목격한 사연 전말을 공개했습니다. MC 전현무는 임영웅이 여자랑 같이 있는 걸 보고 원래 이벤트를 혼자 참석하는 사람이라 깜짝 놀랐다며 그런 사실을 알고 보니 임영웅이 연예계 인맥이 넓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JTBC 기념 파티에 임영웅 씨와 함께 출연한 패션 디자이너 혜인 서씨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패션 디자이너 혜인 서씨는 올 시즌 7번째 숨바꼭질 가수에 출연하는 게스트들의 의상 디자인을 맡게 됐습니다. 임영웅이 JTBC 방송 10주년 파티에 혜인 서씨와 함께 출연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히든싱어 시즌7을 준비하며 서태지부터 임영웅까지 최상급 스타들을 라인업에 올리고 모창 능력자를 모집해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임영웅은 올해 숨은 가수의 새 시즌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줬으면 좋겠다며 다른 후보들과 함께할 때 최선을 다하겠다고 제작진에게 축하를 전했습니다. 이렇듯 2년간 만반의 준비를 마친 히든싱어 7은 화려한 라인업을 자랑하는 원조 가수들은 물론 막강한 실력을 가진 모창 능력자들까지 등장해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도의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히든싱어 7 제작진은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변함없이 히든싱어를 응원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감사드린다며 10주년을 맞이한 만큼 이전 시즌들을 뛰어넘는 역대급 충격과 감동을 선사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임영웅이 팬 여러분께 출연하는 방송 일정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4일 티빙 공식 홈에는 임영웅이 직접 알려준다. 14분의 8, 1 마지막 서울 공연 관람 꿀팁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콘서트 무대 위에서 소리 질러 라고 외치는 임영웅을 비추며 시작하는 영상은 공연장을 가득 메운 하늘빛 물결로 이어지며 시선을 사로잡는다. 이어 무대 의상을 입고 등장한 임영웅은 활기찬 인사와 함께 콘서트의 마지막 장소인 서울 공연을 소개했습니다. 임영웅에 대한 뉴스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말고 재미있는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